26학년도 현대시 고전수필 복합 세트 해설하겠습니다. 자, 이 복합 세트는요, 단독 보기가 있는 달을 설계를 먼저 해서 달을 깔끔하게 풀고, 가나에서 가를 먼저 풀고 나를 푸는 게 좀 더 깔끔해요. 왜냐면 나가 중첩되는 문항이 가장 많죠. 그리고 달을 먼저 풀었을 때 생각보다 문항이 빨리 풀리는 게 많습니다. 자, 가볼게요. 달을 감상한 내용인데요. 보기를 참고해서. 달은 마음에서 기가 움직여 뜻이 소리로 나오는 데 있어 도리에 합당해야 좋은 글이라는 글쓴이의 문학론을 바탕으로 한대요. 이니까요. 그 성리학의 대가시잖아요. 상대의 문장을 평가하는데 그게 최립시인 것 같죠? 그러면 이제 1, 2번이 문학론에 대한 내용인 것 같고 가보겠습니다. 천지간에 만물이 소리를 내게 만드는 건 뭐냐? 초목은 안 움직이면 소리가 안 나지만 바람이 불면 소리가 나니까 바람이 소리를 내게 하는 거죠. 금석은 때리지 않으면 그 자체로는 소리가 안 나니까 물건이 때렸을 때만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물건이 소리를 나게 하죠. 무릇 크고 작은 만물이 소리를 내는 건 반드시 그렇게 만드는 게 있대요. 사람도 세상에 태어나면 안으로 오장, 밖으로 형체가 있지만 소리를 그것만으로 어떻게 내냐. 기가 안에 쌓이고 밖으로 드러나야 소리가 난다. 기가 내게 한다. 이제 만물에서 사람으로 좀 깊게 들어가는 형식으로 시작하네요. 맞아요. 시작해서 사람이 내는 이치는 기예요. 소리를 화두로 삼는 게 맞죠? 맞아요. 소리는 한 가지가 아니니 쓸모없는 소리가 있고 쓸모 있는 소리가 있대요. 저는 문학 읽을 때도 이렇게 관계적인 게 나오면은 그냥 그림 매개로 그려가면서 풉니다. 소리라는 거는요, 지금 쓸모가 있는 게 있고요, 쓸모가 없는 게 있어요. 재채기, 코 고는 거는 쓸모가 없고요. 탄식, 담소처럼 뭐 이런 사람의 정서가 있는 건 쓸모가 있대요. 그러니까 쓸모 있는 소리에 또 아름다운 게 있고 추한 게 있대요. 아름, 추. 소리를 듣고 좋아하면 아름다운 거고 아닌 게 추한 거라네요. 듣기 좋은 거예요. 사람이. 아름다운 소리는 실상이 있는 소리가 있고 흩어지는 게 있대요. 뭐 이렇게 많아? 입에서 나와 글로 쓰이지 못하면 흩어지는 소리예요. 그냥 입에서 나와야 되고요. 글로 가야 돼요. 이게 그게 안 되는 거죠. 자, 또 실상이 있는 소리는 바른 소리가 있대요. 뭐 이렇게 많아. 그만해. 바른 거가 있고 삿된 게 있대요. 말이 좀 이상한데 바른 거 같으면 삿된 게 있대요. 삿된 거 안에는 바인 줄 알았는데 삿된 게 있고요. 그냥 삿된 게 있겠죠.
그리고 삿된 것 같으면서도 바른 게 있대요. 그냥 바른 것도 있겠죠. 사람의 소리로서 듣기 좋고. 그럼 이 사람의 소리는 이거 디귿이잖아요. 얘잖아요. 얘 중에서 듣기 좋고 쓸모 있는 것 중에서 듣기 좋고 글로 쓰이고 발음에 합당하면은 이게 좋은 소리래요. 무조건 물어보겠죠. 디귿 리을 가보겠습니다. 2번 전체 소리 중에 쓸모 있는 거 근데 추한 소리가 있었죠. 쓸모는 있으나 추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거죠. 그 다음에 리을 볼게요. 리을은 아니지만 남들이 듣고 좋아하는 소리도 있대요. 그러니까 리을이 아니지만 다른 위에 상위에서 남들이 듣고 좋아하는 소리 있죠. 아름다운 소리 중에 바른 게 있고 바르지 않은 것도 있는 거니까요. 맞아요. 3번 디귿. 디귿이 흩어지는 것은 아름다운 소리가 글로서 실현되지 못한 거. 맞아요. 디귿이 흩어진다는 거는 입에서 나와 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아름다운 소리도 소리 중에서 아닌 거죠. 글로 된 게. 아름다운 소리 중에서 글이 안 된 거니까 맞아요. 자, 4번 볼게요. 리을은 바른 것 같으면서도 삿된 거가 아닙니다. 바른 것 같으면서 삿된 거는 얘예요. 리을은 얘예요. 이게 리을이에요. 이게 아니잖아요. 끝났어요. 끝났어. 답은 4번입니다. 벌써 하나 풀었죠? 그래서 다를 먼저 푸는 게 이득이었던 세트예요, 여기는. 그 다음에 이걸 풀면은 같은 걸 물어봤어요. 상반된 거에 균형이 필요하다 했냐? 한쪽으로만 계속 몰빵하죠, 이 사람? 답은 2번입니다. 너무 명확하게 틀려서 뭐 손가락 그거를 막 걱정할 것도 없어요. 그냥 걸면 돼요. 자, 이제 가나 읽으러 가기 전에 다 표현상 특징 봐야죠. 근데 다 보기가 최립의 문장을 칭찬하는 건데 비교일 뿐, 비교도 아닐 뿐더러 세태 비판도 아닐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다는 연쇄적 표현을 써서 태도 변화를 나타내고 있냐? 이 좋은 소리. 최립의 기능 가히 크다. 뭐 변하나요, 태도가? 안 변하죠. 안 변합니다. 밑에 문항 풀면서 봤던 주제가 여기서 틀리게 나올 수가 없어요. 형식과 주제는 거의 같이 갑니다. 다는 가정적 표현을 통해 속성을 드러냈냐? 가정적 뭐뭐 한다면 뭐 이런 게 있겠죠. 그죠? 앞에 있었나요? 아, 이거를 좀 보긴 어려울 거고 뒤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가정만 있는지 보겠습니다. 가정을 통해서 속성만 드러내면 되는데 뭐 가정을 했는데 대상이 있기만 하면 속성이겠죠. 문학적으로는. 자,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끝났네요. 크면 소리가 크다. 속성 맞죠? 속성 맞아요. 대상. 만물의 특성. 다 맞습니다. 자, 1번 아니면 답은 5번일 것 같아요. 1번이나 5번이 좀 5번은 맞은 게 하나가 검증이 됐고 계절 나타내는 소재가 있기만 하면 1번이 맞잖아요. 그래서 1번 아니면 5번 같은데 나머지를 봐야 알 것 같아요. 자, 가 보기 읽고 가만 풀어보겠습니다. 자, 가와 나는 밝음과 어둠의 이미지 활용 양상이 다르대요. 가는 연대를 상실한 암울한 현실 상황이 첫 번째 내용이고요. 그것의 표상이 어두운 밤이고요. <clears throat> 빛이 회복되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이 사람의 정서인데요. 이러한 소망을 뭘로 형상하냐면 소금을 뿌리며 찾아다니는 그리운 이를, 그러한 행동을 형상화된대요. 이거가 지금 왜곡 적용됐거나 문학적으로 당연할 수가 없는 검증이 필요한 담보가 안 되는 말이 있는 선지가 답일 확률이 높아요. 그거 솎아내고 갈게요. 1번 봅시다. 사방을 둘러보며 발자국 소리가 들리지 않음을 확인하는 게 이런 말 없었거든요. 밤을 지키는 이의 눈을 피해 다닌다? 이런 말 어디 있었어요, 보기에. 그리운 존재를 찾고 있는 암울한 현실 상황. 이거 그리고 그리운 이를 찾아다니는 행동은 사실 소망에 대한 형상화라고 보기에서 말해줬는데 암울이라는 앞에 밤에 대한 표상과 연결지었거든요. 그래서 얘가 너무 인위적입니다. 이거 없었고요. 이런 게 필요하지도 사실 않거든요. 실제 답이었죠. 자, 2번 볼게요. 오던 길을 소금들이 환히 비춰주는 건 두고 온 것들이 되살아날 미래를 기대한다. 이게 소망 얘기죠. 소망이 실현될 수 있으면 암시하는 거예요. 뭐 보기에 왜곡이 있나요? 없잖아요. 거의 맞을 확률이 높아요. 자, 4번. 별 하나 눈 뜨지 않는 밤은 연대를 상실한 암울한 상황의 표상이 맞아요. 5번의 앞에 부분. 빛나는 때를 위해 저녁부터 새벽까지. 빛나는 거 이거 이제 소망이죠. 밝음이 나타날 것이야 인식. 새벽이니까 또 담보가 충분히 되죠. 근데 1번은 담보가 안 돼요. 발자국 소리가 들리지 않음을 확인한다고 밤을 지키는 이의 눈을 피해 다닌다가 담보가 전혀 안 돼요. 이거는 특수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가를 보고 확정을 짓겠습니다. 두고 온 것들이 빛나는 때가 있대요. 빛나는 때를 위해 소금을 뿌린대. 이게 소망을 뿌리고 다니는 행위겠죠. 우리는 이 저녁은 연대를 상실한 암울한 상황의 표상이에요. 사방을 둘러보아도 이 등불 하나 켜더니 보이지 않는다. 등불이니까 빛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뭐야? 연대를 상실한 암울한 사람 중에서 암울한 상황에서 이 연대할 사람인 거예요. 그럼 그 등불 뒤에 속삭이며 밤을 지킨 발자국 소리는 그 연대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연대하고 싶은 사람을 상실했다는 걸 표현한 거예요. 보기를 보면.
이걸 왜 피해 다니냐고. 이걸 찾는 거예요. 이거 지금 밤을 지키는 일을. 답이 벌써 1번이죠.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어떻게 낸 거예요? 뭔가 보기를 제대로 안 읽고 밤을 지키는 일을 뭔가 확인해. 그러면 그게 통념적으로 보통 뭔가 밤에 나를 감시하는 나쁜 놈으로부터 피해서 다니는 상황을 묘사하는 매체가 많잖아. 그러니까 그런 편견에 사로잡히게 인위적인 걸 넣어놓은 거예요. 보기엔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답이 1번이었습니다. 사실 너무 명확하게 틀려서 손가락 걸 필요도 없어요. 다 읽어보긴 할게요. 잊혀진 목소리, 이거 연대겠죠? 잊혀진 목소리. 근데 그게 다른 목소리 끝을 찾아서 연쇄가 나타난대. 잦아드는 외마디 목소리, 또 연쇄가 일어나죠. 칼날 세우고 우리는 새벽길을 넘고 있습니다. 이거 찾아. 연대를 찾고 있는 거야. 근데 하늘을 봐도 밤이야. 그래도 두고 온 것들은 빛나요. 소금이죠. 소망이죠. 이거는 빛나는 거는. 빛을 뿜으면 3번은 되살아나냐? 되살아납니다. 환히 비춰주고 있잖아요. 나머지 검증할 필요 없던 애들은 맞았죠. 맞았죠. 그죠? 맞았어요. 그 다음에 계절이 있었나요? 저 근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없었죠? 그러니까 답은 5번일 확률이 높습니다. 나의 가정이 있기만 하면 대상 속성은 거의 무조건 맞아요. 대상이 존재만 한다면. 그죠? <clears throat> 여기 있죠. 자라면 커간다. 속성 맞죠? 자라는 거. 답 5번이네요. 이제 마지막 25번은 얘네 가지고 화자가 뭐라고 생각하는지만 활용하면서 읽으면 됩니다. 가볼게요. 감나무 잎새를 흔드는 게 바람뿐이냐? 바람만 있지 않다라는 인식입니다. 이건 뭐 아예 주체를 바꿔놨죠. 바람이 감나무 잎새를 흔드는 게 맞는데 바람만 그런 거 아니고 다른 것도 있다는데 뭐 얘가 흔드는 게 감나무 잎새뿐이다라고 이상한 말을 써놨어요. 이렇게 인식한 적 없습니다. 감나무 잎새를 반짝이는 게 어찌 햇살뿐이라 더 있다는 거죠. 아까는 딱따구리가 찍고 갔어요. 근데 지금은 청설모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감나무에 딱따구리가 과거에 있었고요. 청설모가 지금 있어요. 비가 내는 소리, 시의 움직임을 통해 감나무가 열매가 익었음을 짐작한다? 맥락이 결정된지 볼게요. 아직 땡감들이라고 돼 있는데요. 결정됐죠? 아직 땡감입니다.
B와 C가 만났지 않아요. 과거와 현재라서 달라요, 시점이. 감나무 열매가 자라는 과정에서 D를 만나기도 하고 E를 만나기도 하는 일이 이게 적절한 건데 문학적으로 너무 포괄하기 좋은 말이죠. 그러면 이 시를 쓰신 분이 이거를 얘기했는데 쓰레기 같다는 말을 한 게 아니면 무조건 유의미한 겁니다. 가볼까요? 때론 머리 위로 흰 그림이고 장대에 맞아보게, 맞아보라고 권유하잖아요. 안 유의미합니까? 이건 문학적으로 반드시 포괄적인 담보가 되는 거예요. 답 4번이죠. 커갈이라는 얘기 나왔잖아요. 커갈 땡감들. 근데 그럴 때 때론 이렇게 하자 했으니까 유의미한 게 맞죠. 4번이 맞아요. 그리고 B와 C가 떠난 후에 D와 E가 오는 것을 보면 새로운 사랑의 시작을 기대? 이거 너무 담보하기 어려운 내용이죠. 이별까지 나눈 마당에 기다림은 웬 것이라면, 그럼 기다리는 거는 이별에 대한 맥락에서는 이별한 사람을 기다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봐봐요. 기다림이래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랑에 대한 기대가 아닙니다. 기존에 떠나보낸 사람에 대한 기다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깔끔하게 복합 세트 풀 수 있었습니다.